동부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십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다항식 피엑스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첫 번째 조건, 가 조건은 피엑스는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두 번째 나 조건은 이 피엑스 빼기 사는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자, 이때 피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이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로 나눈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할 때 알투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자, 문제 읽어보니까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 굉장히 복잡해 보여요. 자, 그리고 나누어 떨어진다는 표현들이 있는데 나누어 떨어진다는 표현은 바로 인수정리 단원의 문제입니다. 인수정리 단원. 그리고 나머지를 구하시오라고 하면은 나머지 정리야. 그래서 인수정리와 나머지 정리는 같이 이렇게 섞어서 합쳐서 문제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자, 나머지 문제 문제, 나머지 정리 문제 결론을 이야기할게. 아주 간단합니다. 뭐가 간단하냐면 이렇게 우리가 풀어야 되는 문제 부분을 식으로 표현만 하면 돼. 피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이를 자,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로 나눈다고 했는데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를 인수분해해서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나눈다라고 쓰고, 자, 몫을 큐엑스라고 하고, 자, 나누는 식이 이 차식이니까 나머지는 당연히 일 차식이니까 알엑스를, 알엑스를 에이엑스 더하기 비라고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이렇게 쓰면 끝이에요. 끝. 자, 왜 끝이냐? 우리가 지금 알엑스를 구한 다음에 알투를 구해야 되는데 알엑스를 구한다는 말은 바로 여기서 A와 B의 값을 구한다는 이야기고, 두 문자, 두 개의 문자의 값을 구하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두 개의 식이 필요합니다. 자, 두 식이 필요한데 이 두 식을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지금 이 큐엑스를 모르니까 큐엑스가 사라지게끔 하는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그때의 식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리고 x가 이일 때의 식을 하나 만들면 바로 두 개의 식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x가 마이너스 이일 때의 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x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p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괄호 닫고 플러스 이, 자, 는 여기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얘가 영이 되니까 얘가 비록 마이너스 사가 되고 얘는 q 마이너스 이가 된다 하더라도 다 사라지겠죠. 왜? 얘가 영이니까. 그럼 여기에 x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비라는 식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서 잠깐만 멈출게. 왜 잠깐 멈추냐 하면은 원래는 는 하고 이 끝에 어떤 상수의 값을 써줘야 돼요. 그 상수 값을 얘를 보고 써줄 건데 우선 식을 두 개 다 만들어 놓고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자, 두 번째 x 자리에 이번엔 이를 대입하면, 자, 좌변은 p, 여기 x 자리에 이 대입하면 삼 괄호 닫고 플러스 이는, 자, x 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얘는 사가 되지만 얘가 영이 돼서 이 부분은 다 사라지고, 자, 이 x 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이 에이 플러스 b는 이렇게 식이 완성이 돼요. 자, 이렇게 쓰고 나니까 얼마나 간단한지 바로 이 부분을 연립방정식으로 만들어서 a, b의 값을 구해주기만 하면 끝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끝을 내려면 바로 이 부분의 값이 얼마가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의 값이 바로 이 좌변의 값이에요. 이 좌변의 값이 바로 이 부분에 들어가는 값입니다. 자, 그럼 피 마이너스 일을 구하려고 하니까, 자, 어디에 이 가나 나를 한번 이용해서 피 마이너스 일과 그리고 p, 피 마이너스 일과 피 삼을 구해 봐야 되는 겁니다. 먼저 가를 가지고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피엑스는, 자, 얘 인수분해 되지. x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자, q, 여기 큐엑스가 있으니까 구별해서 큐원엑스라고 이렇게 써볼게요. 자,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이 식을 통해서, 인수정리를 통해서 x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피 일은, 자, 우변이 다 영이 돼버리잖아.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자, x자리에 삼을 대입하면 피 삼도 바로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나 조건을 이용해서 우리가 또 뭔가를 구해보면, 나 조건은 이 피엑스 빼기 사가, 자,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자, 몫을 모르니까 이번엔 큐 투 엑스라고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나머지는 없으니까 나머지는 안 쓰면 되고, 자, 인수정리에 의해서 이번엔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이 곱하기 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는 우변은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니까 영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니까 얘 이항하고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은 피 마이너스 일은 바로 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피 마이너스 일이 이니까 이와 이를 더한 사가 바로 이 네모에 들어가는 값이에요.
자, 밑에 피삼은, 피삼은 영이니까 영과 이를 더한 이 값이 이지, 이가 바로 이에이 플러스 비하고 같은 이렇게 등식을 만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얘 두 개를 가지고 연립방정식 하면, 자, 음, 밑에, 위의 식에다 밑에 식을 빼주면 좌변은 마이너스 사에이가 되고 우변은 이가 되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사로 나누어 주면 바로 얘는 약분돼서 없어지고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자, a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여기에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플러스 b가 이가 되니까 b는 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알엑스를 이렇게 간단하게 알엑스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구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구하고 마지막으로 알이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x자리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이 플러스 삼은 약분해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은 이. 정답은 바로 이가 정답입니다. 자, 인수정리와 나머지 정리를 결합한 문제인데 조건들만 봤을 때는, 조건들만 봤을 때는 문제가 어려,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구하라는 이 식을, 이 문장을 식으로 표현한 다음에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어, 값들을 구하면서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주면 아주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